여러분, 아, 제가 이제 노지에 다육이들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바람이 지금 난리예요, 난리. 어, 이제 난리인데 이렇게 보시면, 아, 지금 아이씨 그린 같은 경우도 아, 되게 습에 약하더라고요. 이제 아무래도 이쪽이 그 비가 잘 안 들어오는 데인데 그래도 비가 한 번씩 들어칠 때 그래도 죽는 게 한두 개씩 나오고요. 제가 이제 멀로 철화 같은 경우는 제가 아유 대품으로 잘 키웠었는데 <laughs> 제가 이제 멀로 철화를 아유 잘 좀 어떻게 키워보자 그래갖고 안에다 들여놓는 바람에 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지금 건강하지요. 이렇게 보시면 아, 이거는 그때 멀로 철화들 지금 들어온 거고요. 지금 이쪽도 보시면은 아이들 지금 건강하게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 지금 이쪽도 아이들이 좀 건강하게 크고 있고요. 지금 이거 중간중간에 보시면 빠진 거는 아, 무름병으로 죽은 아이들 제가 뺀 거예요. 어, 백 퍼센트 안 죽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 지금 건강하고요. 지금 이제 아무리 아, 이렇게 밖에 나온 아이들은 아, 좀 타, 비를 맞은 아이들은 탄저의 기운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약을 줄 수는 없어요. 제가 저번에 뭐 약을 준다고 했는데 제가 약을 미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비가 또 예고가 돼 있어 갖고 이 비가 어떻게 그치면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여기 소품들은 한두 개 정도 제가 죽어서 뺀 것 같아요. 그러고는 지금 아이들이 좀 이제 웃자란 건 있지만 아, 이렇게 아이들이 지금 건강합니다. 오히려 멀로 철화 같은 경우는 노지에 있는 아이들이 하나도 죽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음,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면 오히려 노지에 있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을 보여드리면 이쪽은 전혀 비가 하나도 안 맞은 아이들이거든요. 이게 통풍이 잘 되고 비를 맞지 않으니까 거의 아이들이 죽지 않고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오히려 이렇게 비만 맞지 않는다면 여러분 이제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건강합니다. 자, 그런데 지금 저렇게 처참하게 방울복랑 무너졌죠. 지금 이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 비 맞았어요, 여러분. 왜냐면 비가 안 달 줄 알았거든요, 위치가. 근데 비가 닿더라고요. 아, 그래서 얘는 지금 저렇고요. 지금 보시면은 저기 비를 안 맞은 아이는 저렇게 지금 아주 상태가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방울복랑 금은, 금이나 방울복랑은 햇빛, 햇빛도 보는 게 중요하고요. 뭐냐면 비를 안 맞아야 돼요. 비를 맞으면 저렇게 떨어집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비를 안 맞은 아이들은 아주 지금 건강하게 건강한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소품들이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았습니다. 뭐 한두 개 정도 죽어서 제가 뺀 것 같아요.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지금 하고 있지요. 아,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음, 이 멀로 같은 경우도요, 햇빛을 아주 싫어하지 않더라고요. 여기가 좀 햇빛이 들어오는 위치인데 비도 약간 뿌리는 그런 위치인데 이렇게 낙오자 없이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 이쪽에 보시면 아이들 거의 낙오자 없이 거의, 어, 이렇게 아이들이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지요. 노지에 있는 아이들. 근데 이제 제가 왜 물건을 지금 안 올리냐면요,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좀 위험한 시기예요. 좀 어느 정도 이제 장마가 완전히 끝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제가 판매할 물건을 올릴 거예요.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멀로 같은 경우도 지금 멀로 같은 경우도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비가 어느 정도 이게 맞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 맞아서는 아이들이 잘 견디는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까지는 그래요. 이 멀로도 밖에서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이제 거의 무너진 아이들이 없고요. 어, 저기 방울복랑만 저, 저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아무래도 안 들어칠 줄 알았더니 비가 들이쳐서, 지금 보시면 이건 방울복랑 여러분 이거 잎이 안 떨어졌잖아요. 이거는 제가 위치를, 어, 비가 안 들어오는 위치에다가 제가 놨었거든요. 이렇게 하나도 안 떨어졌어요. 근데 아, 저 위치에서 비를 맞은 아이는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잎이. 그러니까 여름에는 무조건 여러분 방울복랑은 비를 맞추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햇빛 드는 데에다가 놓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애들이 죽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쪽도 몇 개는 죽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그때 그 상태로 이렇게 있죠. 아이들이. 어, 노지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그래도 대체적으로 이제 건강한 모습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웃음 잘해요. 어쩔 수 없어요. 햇빛 양이 지금 없기 때문에, 어, 이렇게 웃음 잘하지만 어쩔 수 없죠, 여러분. 지금은 죽느냐 사느냐가 문제지 뭘 이게 이쁘냐 안 이쁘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차광막 벗고 하면 애들이 다 이뻐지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거나 이제 우리가 이제 살리는 방법을, 어, 그거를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어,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죽은 아이들, 어, 그렇게 많이 있지 않고요. 어, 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네요. 그죠? 뭐 웃자란 건 어쩔 수 없어요. 이제 조금 시간이 흐르면 괜찮고요. 제가 이제 방울복랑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방울복랑, 아유, 제가 아까 쓰러졌어. 지금 이렇게 노지에 있었던, 음, 멀로 철화들은 다 괜찮습니다. 일단은 지금 육안상으로 보기에는. 근데 안에다가 놨던 애들은 무너진 아이들이 몇 개 있습니다. 오히려 그 멀로 철화 같은 경우는 통풍이 잘 되면서, 어, 오히려 밖에서 키우는 게 오히려 덜 죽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방울복랑 요 아이나 요 아이는 지금 이쪽에, 아, 잠깐요, 소품 보여드릴게요. 아, 이쪽에 보시면 요 아이는 안 떨어졌잖아요, 잎이요. 이유는 여기는 빗물이 닿지 않은 데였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지금 처참하게 이렇게 무너진 아이는 빗물이 닿습니다. 아, 위치 이거 안 닿을 줄 알았는데 비가 그냥 거기에 닿아갖고, 아, 속상하네요. 잘 키워서 여러분들한테 예쁜 모습 한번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이렇게 보시면, 어, 노지 아이들은 차광막을 하고 비를, 비를 이렇게, 어, 맞지 않게끔 비닐로 씌워진 아이들은 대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뭐 개 중에 이제 죽는 아이도 있지만 그렇게 많이 죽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가보시면 지금 여기 지금 실생들도 지금 건강하게 크고 있고요. 화이트 팜철화 아직 건강합니다. 근데 이제 이쪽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은 아, 이쪽에 아무래도 비가 좀 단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아이들 지금 무너진 아이들이 있고요. 비를 타면 그렇더라고요. 요 아이들은 지금 조금 무너진 흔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노지에, 어, 지금 이쪽에는 비가 잘 막아졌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 일단은 건강은 한데 제가 조금 더 있다가, 어, 제가, 어, 약을 한번 쳐줄 겁니다. 어, 이렇게 노지에 지금 창들은 건강한데 지금 이거 트로이 같은 경우는 무너졌습니다. 그냥 대체적으로 아이들이 다 건강합니다. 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쪽 편으로 오시면 어, 작년하고 이제 틀린 점은 제가 이번에 비가 많이 올 것으로 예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차광막을 쳐줬잖아요. 차광막을 쳐주고 제가 비가림을 해준 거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이들이 조금 뭐 이제 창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거의 죽는 아이들이 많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건강하지요. 근데 일단은 여러분 이게 지금 살균 살충제를 좀 해주긴 해줘야 되는데 지금 비가 예고가 돼 있어 갖고 제가 좀 비가 그치고 어 그럴 때 제가 한 번 더 예방 차원에서 살균 살충제를 해줄 겁니다. 얘는 녹았습니다. 어. 근데 개 중에 이렇게 지금 이제 많은 거에서 한두 개 정도는 녹은 게 있습니다.
아유, 이거 거미줄도 제거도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아유, 지금 이쪽도, 어, 지금 보시면 요런 거는 약간 탄저의 기운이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이제 약을 한번 쳐줘야 돼요. 이제 이쪽에 비가 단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비가 안 단 쪽은 아이들이 되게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노지에서 혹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여러분, 어, 지금은 비는 무조건, 무조건, 어, 살균 살충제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은, 어, 이제 탄저라든지 뭐 이제 곰팡이병이라든지 아니면 무름병이 있는 경우에는 내가 약을 줌으로써 이게, 어, 더 번성할 수 있는 그런 지금 그런 날씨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드라이하게 말려주시고, 드라이하게 말려주시고 만약에 노지에 있다면 비닐을 꼭 쳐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노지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 하시면 뭐 열 개 죽을 거 하나 정도 이렇게 죽을 수 있는 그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음. 아, 이쪽 아이들도 지금 관리를 해야 되는데 시간이 안 되네요, 여러분. 아, 어쨌거나 여러분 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좋아요, 구독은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아유, 제게 실생인데 얘도 이쁜데. <laughs>